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어서 이곳을 떠나십시오. 헤로데가 선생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가서 그 여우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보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마귀들을 쫓아내며 병을 고쳐주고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마친다. 그러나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내 길을 계속하여야 한다. 예언자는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자기에게 파견된 이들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암탉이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너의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던가. 그러나 너희는 마다하였다. 보라, 너희의 집은 버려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하고 말할 날이 올 때까지 정녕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여러분들은 혹시 시간이나 공간의 개념에 대해서 이렇게 깊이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존재한다는 것은 바로 그 시간과 공간이 있기 때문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거나 아니면 공간이 없다면 우리는 지금 여기 실체적으로 존재하기 어렵죠. 그렇긴 하더라도 이 시간과 공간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매우 상대적이죠. 예컨대 공간을 한번 볼까요? 우리 성당이 꽤 넓고 또 우리나라도 안 가본 데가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공간 개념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우리 안에서 생기게 마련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여기 지구본을 하나 요만큼 갖고 있어요. 요만한 지구본을 갖고 있는데 이 지구본이 진짜 지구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만한 게 진짜 지구고 내가 그것을 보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거기 보면 우리나라가 요만하게 보이고 거기서 군포는 한 요만큼 되겠죠? 그 군포에도 수십만 명이 살고 있으니까 그 안에 수십만 명이 있는 겁니다. 보일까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우리는 이런 공간적인 감각들을 갖고 있지만 실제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이게 예를 들면 그나마 지구본만 하니까 뭐 그 정도이지, 우리가 밤에 하늘을 쳐다보면 저 멀리서 조그맣게 빛나는 별들 있지 않습니까? 지구도 거기선 그렇게 보일 거라는 거죠. 그렇다면 거기서의 대한민국은 과연 얼만큼이 되고 군포는 얼마나 되고 우리는 얼마나 할까? 거기서 우리가 이게 지지고 볶고 사는 일이 그만큼 중요한 걸까? 시간도 마찬가지여서 시간은 우리가 이제 시작이 있고 우리가 태어나고 죽고 이런 것도 시간적인 개념 때문에 생겨나는 것인데, 실제로 우주 바깥으로 나가면 우리가 지금 느끼는 시간하고는 다른 방식으로 시간이 흐릅니다. 그러니까 우주 전체가 동일하게 이렇게 시간 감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절대적이지 않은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절대적인 것들을 취하려고 하는, 그래서 결코 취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죽음의 길을 걷게 됩니다. 예수님은 신앙 고백, 니케아 신경에 의하면 참 인간이고 참 하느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참 인간이란 우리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겪는다는 뜻이죠. 우리처럼 아프고 배고프고 똥 매렵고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고통을 받으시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경멸받고 시기받고 아프고 고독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죽음에까지 이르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전하고 싶어 하셨어요?
정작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어떠한 힘도 발휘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서 산다는 것은 좀 더 근원적이고 더 완전하고 그리고 절대적인 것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럼 그 절대적인 것이 어디 있는가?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모상대로 창조되었다고 믿고 고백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그 유일성을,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실존을 우리가 닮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시간이나 공간 이런 어떻게 보면 우리를 현혹하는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고 싶으신 거죠. 때로는 늙는 게 서글프기도 하고 아픈 게 힘들기도 하겠지만 그것이 우리를 갉아먹게 내버려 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존귀한 존재이고 그리고 완전한 존재로 나아가도록 불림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번 주 내내 이제 30주간이기 때문에 그 본기도를 이렇게 같은 거를 이렇게 계속 하는데 본기도의 주된 내용이 뭔지 혹시 아시나요? 오늘이 목요일이면 어제 시몬 축일 빼놓고는 주일날, 지난 주일날, 월요일날, 화요일날, 오늘 이렇게 평미사 계속 나오신 분들은 4번, 아니면 적어도 주일날 오늘 그래도 2번 이렇게 들었을 텐데 본기도 때 뭐라고 그랬어요? 아, 기억이 안 나죠? 미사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이제 그 본기도를 본기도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번역을 해놓긴 했습니다만, 그전엔 모음기도 이렇게 번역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 본기도라고 하는 것은 미사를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바치는 거예요. 대신해서 바친다는 것은 여러분과 함께 바친다는 뜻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님께 무슨 기도를 하는지 함께 이렇게 집중해야 되는데, 기도합시다 그러면 너나 해라 뭐 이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본기도에 신망의 삼덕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런 시간과 공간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그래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덕행은 바로 이 신망의 삼덕이고, 이 신망의 삼덕이야말로 우리가 하느님을 완전히 닮는, 하느님과 완전한 일치를 이루는 길로 우리를 인도해 줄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그리고 우리 모두가 겪고 있고 또 내가 개별적으로 겪고 있는 모든 것들이 실제로는 그렇게 대단한 것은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통해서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